네, 안녕하세요. 뜨개촌 놀이터입니다. 어제 밤새 비가 내려가지고요. 너무 진짜 눅눅하고 그냥 우산은 그냥 <laughs> 현관 앞에 늘상 있어야 되고요. 지금 현관 앞인데요. 저희 집 박이요. 현관 앞에 <laughs> 늦둥이들입니다. 늦둥이들은 이제 이렇게 작년에 열렸는 것도 따지를 못한 거는 겉 모양은 이렇게 형태가 있지만 삶아 보면은 쭈그러드는 거죠. 덜 여물어 가지고. 얘는 조금, 그러니까 빨리빨리 크는 녀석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조금 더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느리게 크면은, 그러니까 벌레가 지금은 저렇게 저기 까맣게 저렇게 된 거는 벌레가 침 놓은 거죠. 그래서 얘도 침을 놓긴 놨는데 이렇게 털이 숭숭한 거는 이게 이제 아직 덜 자랐고, 얘가 크면은 이따 저쪽에 있는 박은 아마 또 모기. 그러니까 어디 박꽃이 보였는데, 여기 박꽃 얘였나? 지금 제가 현관 앞에 문을 열고 보니까요, 박꽃, 얘가 맞나? 박꽃이 하얀아가지고, 근데 지금 높기 때문에 제가 찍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올해는 요 둘레에서만 달릴 것 같은데요. 이쪽에다가 박을 올해는 안 심고 지금 이거 오미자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얘가 오미자 넝쿨이라서 작년 박들이 그냥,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도 이렇게 이젠 계속 비바람에 견디다가 이제 자기가 자연으로 떨어지는 건데, 얘는 어우, 보여지실까? 어머, 얘는 쌍둥이처럼 이렇게 쌍태아처럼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겹쳐졌네요. 어머, 이제 보니까요. 저희 그냥 높기 때문에 그냥 지나다니고, 더군다나 지금 제가 식전에 지금 밥 꼽아놓고 지금 이거 이렇게 찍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낮에는 더우니까 그냥 얼른 나왔다 얼른 들어가죠. 아, 또 열렸나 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넘기는데, 얘는 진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아우 아우, 거미 같은 게 자꾸만 달라붙어 가지고, 아우 아우.
얘네도 참 찍어줄까? 얘를 이렇게 모아서 묶어줘야지 이렇게 꽃다발처럼 되는데 지금 키가 너무 크니까 이쪽으로 늘어지고 저쪽으로 늘어지고 진짜 말 그대로 칠렐레 팔렐레인데 얘는 낮에 꽃이 피나 봅니다. 얘 여기 지나다니면은 나비들이 보통 네다섯 마리 와가지고 나비가 이 꽃, 저 밖에 그 나리꽃하고 얘는 또 비비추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맹문동이 자기가 와서 이렇게 살았어요. 저 뒷곁에도 있고 주변에 얘를 맹문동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얻어다 심은 것도 아니고 자기가 와서 살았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맷돌 <laughs> 형식만 있는 맷돌. 그러니까 형식만 있다고 이거를 손잡이 만들어 주십사 했더니 우리 남편이 올 봄에 만들어 준 건데 또 여기 이렇게 꼭지가 또 가운데 중심 잡아주는 게 있어야 된대요. 그게 없어가지고 사용은 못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고 여기도 이 절구에도 물을 퍼내야 되는데 이렇게 담쟁이도 자기가 와서 이렇게 절구에, 그러니까 등 하기사 이거 등 요즘 사용하지를 않아가지고 진짜 이것도 장식이 됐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담쟁이도 그냥 아유 얘는 너무 비 맞아가지고 녹아갖고 제가 그냥 뚝 잘라갖고 이렇게 꼽아봤는데 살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효소 뭐 이런 거 하는 거고 효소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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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얼른 하고 또 아침 장국이라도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호박잎을 따서 끓이든지. 제가 뭘 박! 여기 익은 박. 얘는 물때가 꼈나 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주변에 너무 일찍 달려갖고 얘는 주변에 잎이 없네요. 얘가 새로 달린 중에서 대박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형태가 탄탄해 보이고 얘는 잔털이 없잖아요. 얘는 얘 다음으로 이제 얘가 박. 여기 박꽃도 있습니다. 여기 짠챙이 많이 맺혀지지만 참 내일 딸아이 오면은 이 박잎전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박잎전이요 되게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지난번에 우리 어머님 제삿날에 박잎전을 했더니 그냥 가족들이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박을, 그러니까 여기 저기 아우 어머 저 오이가 저거 오이도 따야 되겠는데 너무 늘어졌는데 어제보다 오늘. 아우 이 고추는 세상에 고추나무보다 고추가 더 크려고 그래요.
이렇게 땅에 지금 쓸리고 있습니다. 요쪽도 그렇고. <laughs> 어디 얘는 또 약간 붉으려고 하고, 얘는 꼭지가 노란 거는 상하고 있는 거고. 근데 고추가요 지금 각각이 다 틀려요. <laughs> 아유, 얘는 대파가 이렇게 생겼고요. 쪽파가 세상에 제가 몇 번을 묻어줬어도 이렇게 뿌리를 드러내고, 여기가 이제 물길이어서 그래요. 비가 너무 다 많이 오니까 아마 한 6번 정도 묻어주면 또 팽개지고 또 팽개지고, 그러니까 제대로 살지를 못해요. 맨드라미 꽃으로 덮어갖고 제가 해놓은 건데 그냥 뜨문뜨문 살아있고 다 녹았어요. 아유, 가지도 어제보다 이만큼 더 컸고요. 그러니까 아우, 이젠 또 마무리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 비비추 참, 저 어저께 저거 말씀 안 드린 거. 얘는 취꽃, 하얀 건 취꽃. 비비추 아우, 얘네 핀지 한참 된 것 같은데 제가 바빠가지고 그냥, 아, 너 폈구나 그러고는 이제 영상에, 아우, 어제보다 더 이렇게 퉁퉁오이가 되었습니다. 하루 사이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